저는 인간관계를 솔직히 딱히 중요하게 생각 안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 경조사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써. 신경을 안 쓰는데 마지막 가는 길은 그냥 뭐 나에게 다시 돌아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어, 그러니까 경조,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은 경조사를 챙긴 이유가 결국 나한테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경조사를 챙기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난 게이기 때문에 결혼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결혼식으로 다시 챙길 일이 없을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정말 나랑 친한 사람? 친한 사람에 대한 경조사만 챙기지 굳이 친하지도 않은 사람 경조사는 별로 안 챙기거든요. 근데 누구 가시는 길이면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딱히 친하지 않아도 좀 챙기는 것 같긴 해. 그래. 경조사 챙길 돈으로 여행이나 가고 말지. 박풍님 지금 이든 언니 있어요. 아무튼 인간관계? 아, 나는 그런 게 싫어. 그냥 안 받고 안 주는 거? 그게 제일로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아, 그래? <laughs> 기념일은 성대하게? 무슨 기념일? 기념일이라고 해봤자 뭐 100일, 200일? 뭐 이런 거 말고 더 있을 게 있나?
물동이해님 어서오세요.
어, 물동님 어서 와요. 그니까 그래서 나는 경조사 챙기는 거? 경조사 이런 거 챙기는 거는 그냥 정말 내가 챙겨주고 싶은 사람? 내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 나와서 챙기고 싶은 사람? 그런 사람만 챙기고 싶지. 별로 친하지도 않는데 나중에 뭐 나중에를 대비해서 뭐 경조사를 챙긴다? 그건 좀 별론 것 같아. 어른들 개념이 딱 그거잖아. 경조사 챙겨주면은 그게 나한테 돌아오는 거다. 맞아. 인간관계 넓, 넓, 넓어봤자 그것도 스트레스야.
어? 이든 언니 갑자기 빠졌네? 이든 언니 어디 갔지? 그래서 저는 지금 알바하는 데서도 딱히 사람들이랑 전혀 안 친하게 지내잖아요. 아, 네. 아무튼 경조사라는 게 참 애매해. 그래서 나는 그냥 안 받고 안 주려고. 안 받고 안 주는 게 세상에서 제일로 편한 것 같아.